일로 와. 일로 와. 만지지 말고. 일로 와. 나와. 공 가져와. 공 가져와, 공. YouNa, 가져 나와. 일로 와. 공 가져 나와. 나와. 아빠 줘. YouNa야. 일로 와. 가져와. 어, 내려놔. <laughs> 걸어가. 왜 기어가? 걸어서 가야지. 어? 가져와. 아이, 그거 가져와. 공 가져와, 공. YouNa, 공 가져오세요. 어, 발로 쳐. 발로, 발로 뻥. 어, 그렇지. <laughs> 한 번 더. 어디로 갈까? 어디로 보낼까? 이쪽으로. 가져와. 공, 공, 공. 너 가져와야지. <laughs> 왜 글로 가, YouNa야? <coughs> YouNa야. 나 외할머니 방으로 가? 나 내려놔. 아빠한테 차야지, 아빠한테.
처리할 거죠? 이거 건철이란 상품. 이거 계란인데요. 저기 명셰프님, 저기 명셰프님. 계란이 왔어요. 계란이 왔어요.
오, 잘 찼어. 박수! 잘 찼어. 유나, 산토끼 토끼 어떻게 해? 산토끼 토끼야.
김치를 저 쌀을 쏟아갖고
사랑해요는. 유나야, 사랑해요는 어떻게 해? 사랑해요. <laughs> 거기 다쳐.
김치 씻어서 다지시고 형님은 양념장
떨어지면 다친다, 유나야. 어? 아, 김치.
형, 이거 진짜 우리 비빔밥 때문에 비빔밥은
김치.
그러니까 쌀이 생명이지.
쌀이 생명이잖아요, 형님. 어렵게 진짜 한국 쌀 우리 공수해 왔어요, 형님.
그러니까 쩌리짱! 자기가 무슨 맛이 일 다 했던 처럼 그러더니 또 어디 갔어? 쩌리짱!
조심해서 내려와. 조심해서. 유나 내려와. 내려와야지. 내려와, 이제. 응? 어. 아, 맛있는 거 한다.
아니 손톱은 어젯밤에 깎았더니 이제 깎으면 어떡해요.
닦아했어요, 저 손톱이. 아, 그 쌀 쏟아가지고 그거 내가 도와줬더니 근데 쌀 삶았을 줄 알았어요. 이거 어떻게 가서 여기 비빔면 되잖아요.
오! 유나야, 괜찮아? 괜찮아? 오, 유나 안 울어? 오. <laughs> 아프지? <laughs> 아파? <laughs> 어우, 아파. 오. 근데 아픈데도 안 울어, 유나?
피해지 몰랐죠, 회장?
아.
눈에 불을 켜요.
외할머니한테 가?
불을 켜요.
지금 이렇게 어려운 일을 방해할 필요가 있다고요.